축구계에 몸담은 선수들 중에 우승 갈증이 없는 선수는 없다. 이는 내 커리어의 가장 큰 적수였던 손흥민 또한 마찬가지이며 그가 가는 곳 어디든 자신이 가진 실력만 믿는다면 언제라도 우승 트로피를 거머쥘 만큼 위대한 선수라고 말하고 싶다. 현재 토트넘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들려오는 손흥민의 계약 연장 소식에 수많은 전문가들은 모두 입을 모아 토트넘은 레전드 대우를 전혀 못하는 최악의 구단이라는 주장을 펼쳐 많은 현지 팬들의 공감을 사고 있는데요. 심지어 대다수의 현지 매체에서는 앞다투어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을 시사하며 손흥민의 다음 행선지는 어느 클럽에게나 열려있다. 본래 제외되었던 EPL 클럽들 모두가 이젠 손흥민 이적에 불을 켜고 달라붙었다 라는 신빙성 있는 기사를 내보내 수많은 토트넘 현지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또한 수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만약 손흥민이 EPL 클럽으로 이적한다면 토트넘은 자신들의 레전드인 손흥민에 의해 절망과 패배를 맛볼 것이다 라며 토트넘의 구단 운영 방식에 대해 강한 일침을 날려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지난 수년간 EPL을 호령했던 전 리버풀 감독 위르겐 클롭의 발언이 현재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리버풀 사임 이후 휴식기를 선언, 그러나 돌연 감독이 아닌 레드불 사단의 축구 행정가로 커리어를 이어나가게 된 위르겐 클롭은 최근 한 독일 매체와 인터뷰에서 진행자의 질문에 대해 내년 EPL의 이적 시장의 중심은 아마 손흥민이 될 것이다. 리버풀을 떠난 지금에서도 여전히 손흥민을 지도해보고 싶다 라며 극찬을 남겨 인터뷰장을 뒤흔들어 놓았는데요. 늘 손흥민에게만큼은 진심이었던 위르겐 클롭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의 주장이자 살아있는 레전드라 불리는 손흥민은 내년 6월 만료되는 계약으로 인해 많은 이적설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스페인 매체 카탈루냐 엘 나시오날은 바르셀로나가 아시아스타 손흥민을 공짜로 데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하며 토트넘 레전드로 평가받는 손흥민이 올 시즌을 끝으로 팀을 떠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순식간에 이적설이 우후죽순으로 쏟아지자 수많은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손흥민은 최근 몇 년간 챔피언스리그에 참가하지 못한 것에 지쳤다. 그는 FA 신분을 이용해 우승할 수 있는 팀으로 갈 것이 분명하다 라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최근 토트넘이 손흥민의 계약을 1년 더 연장했다는 기사가 보도되었고 그 기사 내용으로 인해 수많은 토트넘 팬들이 분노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1년 연장으로 손흥민의 자유 계약 가능성이 사라졌지만 리버풀, 맨유, 첼시, 아스톤빌라, 뉴캐슬 등 많은 팀이 손흥민 영입 기회를 엿보고 있다. EPL 내에서 새 팀을 찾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에서는 손흥민의 계약 연장은 재계약이 아니다. 사실상 토트넘은 손흥민의 연봉 인상을 거부한 것으로 보이며 주급을 동결시키기 위해 1년 연장 조항을 발동한 것이다. 이를 주도한 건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이다. 영국 매체 기브미 스포츠에서도 토트넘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엄청난 돈을 지출했다. 도미닉 솔랑케에겐 구단 최고 이적료인 1165억 원을 사용했다. 이에 레비는 지출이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는 걸 필사적으로 막기 위해 손흥민에게 상당한 급여 인상을 제안하는 것을 피하고 싶어했다.
라고 단독 보도를 하였습니다. 물론 이 매체는 계약 연장 이후 새로운 계약을 제안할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덧붙이면서도 그 조건은 손흥민이 좋은 성적은 물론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토트넘의 레전드 제이미 오하라는 크게 분노하고 말았는데요. 토트넘의 운영 방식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이런 운영이 계속되는 한 그들에게 우승은 꿈도 못 꿀 것이다. 손흥민은 오직 우승컵 하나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레전드였다. 케인이 떠났을 때 토트넘이 의지할 선수는 손흥민뿐이었고 그는 자신의 건재함을 뽐내며 팬들의 기대에 보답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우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면 그는 떠날 것이다. 마치 케인이 토트넘을 등진 것처럼 라며 손흥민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BBC의 전문가로 활동 중인 데니 머피는 토트넘의 영입 실패가 최악의 결과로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케인을 떠나보내고 얻은 막대한 수익으로 그들은 메디슨을 영입했고 득점왕 손흥민을 좌측으로 보낸 후 솔랑케에게 1,000억을 투자했다. 토트넘이 잉글랜드 선수를 위주로 팀 체제를 변화시켰지만 솔랑케, 메디슨 모두 기대치에 걸맞는 선수는 솔직히 아니었다. 난 토트넘이 손흥민의 원톱 체제를 유지하고 좋은 윙어를 영입했다면 지금보다 순위가 몇 단계는 더 높이 위치했을 거라 생각한다. 우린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의 실체를 알고 있다. 그들은 크리스탈 팰리스에게도 처참히 무너지는 조잡한 팀이다. 말 그대로 손흥민의 활약에 따라 결과가 바뀌는 팀이라는 의미이다. 라며 토트넘의 잉글랜드 코어 우선 정책은 완전한 실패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은 메디슨이 영입되자마자 부주장 직책을 넘겨주었고 솔랑케 등 잉글랜드 중심의 선수가 계속해서 영입되는 것으로 앞으로 구단을 어떻게 운용할 것인지가 확실하게 드러나는 대목이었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서 메디슨은 잉글랜드 국대에서도 탈락하며 그 자질과 실력에 의문부호가 있었지만 그의 부진을 탓하거나 비판하는 매체는 극도로 적다라며 토트넘의 잉글랜드 출신 선수들이 어느 정도 특혜를 받고 있다는 것이 확실하다고 표현할 정도였는데요. 시즌이 시작되기 전 BBC와 인터뷰를 가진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우승을 차지해 구단의 레전드로 불리는 것이 꿈이다라며 이번 시즌에 반드시 우승 트로피를 가져오겠다는 의지를 드러냈고 구단과의 재계약 관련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고 말한 이후에도 이번 시즌에 집중하려 한다는 점을 확실하게 표현했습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 스퍼스 웹에서는 손흥민의 계약 연장에 대해 손흥민은 구단의 진정한 전설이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토트넘은 손흥민과 당연히 재계약을 해야 하며 이는 극도로 합리적이다. 라며 손흥민에게 당장이라도 3년 재계약을 맺어야 한다 주장할 정도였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전 리버풀 감독인 위르겐 클롭의 발언이 현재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리버풀 사임 이후 레드불 사단 행정가로 커리어를 이어나가게 된 위르겐 클롭 감독은 2025년 본격적인 일을 시작하기 전 잠시 휴식기를 가진 상황인데요. 그리고 최근 한 독일 매체와 나눈 인터뷰에서 진행자는 리버풀의 상승세와 토트넘과 맨유의 하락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리버풀은 내 기대에 걸맞게 매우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다. 맨시티와 아스날은 언제라도 치고 올라올 저력을 갖춘 팀이다. 토트넘의 하락세는 손흥민의 부상 문제가 크다고 생각한다. 라며 손흥민의 몸 상태가 회복된다면 토트넘도 곧 순위가 올라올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어서 진행자는 손흥민의 토트넘 이탈 가능성에 대해 물었는데요. 내가 리버풀에 있을 때 난 진지하게 손흥민 영입에 대해 고민했다. 실제로 오퍼로 이어졌지만 레비 회장과의 협상의 어려움, 그리고 결정적으로 손흥민 본인의 충성심이 이적을 가로막았다. 아마 손흥민을 영입했더라면 리버풀은 메가클럽이 되었을 것이라 확신한다. 역사적으로 보면 사실 토트넘의 위상은 그리 대단하다고 볼 수 없다. 다만 케인과 손흥민이라는 걸출한 스타가 탄생했고 토트넘은 비로소 비상할 수 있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만 수년을 뛰어왔고 그보다 더 토트넘 유니폼이 어울리는 선수는 없을 것이다. 만약 이대로 손흥민을 놓친다면 그 결정은 구단 역사상